안에 항, 밖에 항을 곱하면 3의 x 빼기 1, 2의 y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건 알고 있고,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4, 5의 공배수인 20을 양변에 곱해준다고. 그러면 4는 약분해서 5x, 4y 하고 얘는 5 하면 4니까 2 곱하면 8이지.
Y, 네,
그럼 얘 두 개를 연립을 할 거야. 그러면 x, y를 왼쪽에 3x 마이너스 2y, 숫자는 오른쪽에 5가 될 거야. x, y는 왼쪽에, 숫자는 오른쪽에.
어,
내가 y를 소거해 볼게. y를 소거하려고 밑에 두 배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? 하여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4y 부호가 같으니 뺄 거야.
네,
그래서 또 위아래 빼는 것보다 밑에서 위에 빼는 게 x가 양수겠죠? 6x, 5x 빼니까 x, 얘는 빼면 0, 빼면 2가 되는 거 알 수 있지?
음,
응? 자, 이거를 얘 두 개 중에 하나 대입할 거야.
예,
자, 그래서 위에 대입해 볼게. 됐죠? 마이너스 4y가 요걸 이항하면 마이너스 2, 그렇지.
2분의
그렇지. 플러스 2분의 1이겠지? 그래서 y는 2분의 1, x는 2가 되겠지.